속에서 iterator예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symbol점 Iterator 그쪽이 나오죠. 그, 그 우리 함수 만들었던. 그래서 iterator는 next라는 함수를 제공한다. next는 결과를 value와 done 두 개를 리- 갖는 object를 return한다. 그리고 iterator가 갖는 의미는 저번 시간에 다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무한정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돌지 않고 필요한 만큼만 돌기 위해서 쓰는 거고. 그래서 그 generator 함수에는 그게 있죠. return이라는 게 존재하죠. 내가 next 해가지고 끝까지 도는 게 아니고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뒤에 아직 열 개가 남아 있어도 next 굳이 할 필요 없죠. 바로 return 해버리면 됩니다. 그럼 얘는 끝나버려요. 그리고 iterator는 next 하고 나면 얘가 값이 열 개가 있어요. 한번 next 하고 나면 어때요? 아홉 개로 줄어들죠. 예, 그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열 개 그대로 계속 남아있다 생각하시지 말고 하나 하, 하면 비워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중간에 다섯 개만 next 하고 나- 내비두면 요 다섯 개는 어떻게 해요? 지씨가 돌 때까지 계속 남아있겠죠. 그래서 return을 아예 딱 해버리면 다섯 개까지 다 clear 되니까 깔끔하다. 그것만 아시면 되고, 그리고 generator는 이렇게 써요. function 한 다음에 별표를 하나 붙여요. 이건 generator다 라는 뜻으로. 그 다음에 뭐 F. 자, 부르는 쪽에서는 F 이렇게 부르겠죠. F 함수를 뭐 X라고 이렇게 받아, 받아 쳐요. 자, 이 함수 속에서는 이 별표가 붙은 데서는 뭘 쓸 수 있냐면 yield라는 걸 쓸 수 있어요. yield 일, 쉬운 거부터 할까? yield 이 이렇게 갈 수 있겠죠. 그럼 x 받은 거에서 x, 지금 이 yield라는 거는 양보하다는 뜻이죠. 자, 요, 요런 함수만 있다고 합시다. 그럼 f를 내가 불렀어요. 이거는 지금 generator 함수를 부른 거죠. 자, 바로 내가 뭐 return 이런 게 있는 게 아니에요. 얘는 그냥 yield만 있어요. 그래서 x.next 하면 어떻게 돼요? value는 일이고 done은 false가 오겠죠. 원래는 우리가 f를 딱 실행하는 순간 짜라락 실행하잖아요. Javascript든 뭐 어떤 언어든. 근데 얘는 짜라락 실행시키는 게 아니고 여기까지만 딱 실행하고 여기까지만 실행하죠. 정확하게 표현하면. 요 literal, literal이 됐던 expression이 됐던 요 부분만 딱 실행한 다음에 yield. Yield는 뭐죠? caller한테 양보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럼 내가 x 딱 하는 순간 아직 하나도 안 불렀죠. 여기까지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여기서 next 하는 순간 일이 오겠죠.
자, 그럼 양보한, yield 양보한다는 건 뭐예요? 자, X, 내가 이걸 안 부르고 딴짓거리 잔뜩 해요. 얘는 실행돼요, 안 돼요? 이 부분. 실행 안 됩니다. 이게 지금 숫자 일이지만 여기 함수가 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얘는 실행 안 되고 얘한테 맡기는 거예요. 얘가 next를 부를 때까지 양보할게. 이런 뜻입니다. 이게 왜 나오게 됐냐면 비동기 Javascript는 뭐 어떤 언어도 마찬가지지만 얘를 한 번에 쭉 실행해야 될 때가 있고 여기까지 한 다음에 내가 뭐 처리를 하고 요거 가지고 그 다음 그 다음에 또 요거 처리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실무에서 그렇게 많이 안 씁니다. 요 함수 하나 요 함수 하나 따로 분리하면 되잖아. 그래서 동기로 부르면 되죠. 그지? next를 안 쓰고. 근데 이거 얘 generator가 갖는 의미는 얘로 인해서 async await라는 게 가능해졌다. 이걸 표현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next 하면은 일 주고 또 x.next 하면 이 단 false겠죠, 아직까지. 그 다음 next 하면 undefined에 true 이렇게 리턴 되겠죠. 그 iterator니까. 요 앞에다가 const x는 이렇게 배웠어요. 자, 그러면 next, x.next 하는 순간 일이 일을 받겠죠. 일을 받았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const y는 y는 yield x 플러스 뭐 일 이런 걸 했다고 쳐, 쳐봅시다. 그럼 내가 next 부를 때 여기다가 십이라고 줬어요. 자, 이때는 일을 받았겠죠. 일과 단, 그죠? 자, yield 했죠. yield 하고 나서 뭘 yield 한 거예요, 얘는? 일을 yield 한 게 아니고 요 x를 yield 한 거예요. 그럼 요 x를 누가 받는 거야? caller가 받는 거죠. 그럼 지금 보이지는 않지만 어때요? 이 x라는 거를 내가 넘겨받은 거죠. 알 수는 없지만. 그런 다음에 다시 이거 x라고 하니까 또 헷갈리네. 여기 뭐 에프투라고 합시다. F, 에프엑스라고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에 십, 이제 요런 걸 준 거예요. 첫 번째는 항상 뭘 백을 주든 천을 주든 아무것도 얘는 작용 못 해요. 왜? yield로 내가 양보받은 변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아무리 값을 줘봐야 의미 없죠. 씹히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부터는 내가 줄 수 있다. 왜? x라는 거를 내가 양보받았으니까. 그래서 십 주면은 이 십은 어디로 날아가요? 이 x로 갑니다. x로. 그래서 x 십, 십 더하기 일이 되니까 여기 뭐 a라고 하고 b라고 합시다. b는 뭐, 뭘 받아요? 십일을 받겠죠. 자, 요번에는 이제 b, b를 이제 받아왔어요. value는 십일, 사는 false. 자, 그 다음에 이 양보받은 건 뭐예요? y죠. 그러니까 내가 또 줄 수 있다. 에프엑스 점 next 뭐 백 이렇게 준 거죠. 그럼 요 백은 어디로 들어가요? 양보받은 y한테 들어가겠네.
y한테 들어갔죠? 그럼 x가 지금 몇이죠? 십이고 y는 백이니까 백십을 받았겠네요. 그죠? 자, 이게 이제 비동기하고 무슨 얘기냐, 무슨 상관이 있느냐? 우리가 비동기라는 게 너 알아서 해 하고 끝나면 나한테 줘 이런 것도 있지만 일단 너 좀 그, 그, 좀 keep해놔. 너 갖고 있어. 그 우리 머슴한테 우리 고기 사오라고 시켰잖아요. 근데 하녀가 바빠. 하녀가 지금 이쪽에서 연락이 바빠. 뭐 전도 붙여야 되고 뭐 할 게 많아요. 그럼 머슴은 이제 잠깐만 있어. 그러면은 고기를 들고 기다리겠죠. 기다렸다가 줘 하면 그때 주는 거예요. 이런, 이런 식도 비동기겠죠. 얘한테 맡기고 그냥 내버려 두는 것도 비동기지만 잠깐 기다려 이것도 비동기입니다. 왜냐하면 동기로 처리가 안 되잖아요. 왜냐하면 얘, 얘는 동기지만 여기서는 지금 비동기죠. 내가 불러야지만 실행되니까 얘 입장에서는 비동기인 거예요. 이걸 활용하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 에프투 실행하고 then 에프쓰리 실행했어요. 그 다음에 catch 뭐 이렇게 했다 칩시다. 자, 여기 finally도 있습니다. 똑같이. Finally는 뭐예요, 그러면은? 이 finally는 무조건 뭐 then을 부르든 catch를 부르든 실행되겠죠. 아까. 어쨌든 여기 있다고 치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어떻게 부르냐면, 자, 에프투의 결과를 내가 어떤 변수에 담고 싶은 거야. 이, 여기의 결과를 내가 에프쓰리의 인자로 넘겼잖아요. 알원이라고 합시다. 이 알원을 내가 받, 받고 싶은 거예요. const 알원은 에프투. 이렇게 받고 싶은 거예요. 자, 이 코드가 좋아요? 이 코드가 좋아요? 이 코드가 훨씬 직관적이죠. 근데 이, 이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되죠? 에프투는 비동기라며. 비동기는 아직 결과 처리도 안 했는데 얘는 벌써 return문을 실행했죠. 왜냐하면 이 속에서는 끝날 때까지 얘는 몰라요. 이, 이 앞, 앞에 세계는. 이 세계에서는 알 수가 없어요. 얘, 이 속에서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미 끝났을 수도 있고 안 끝났을 수도 있고. 항상 이렇게 해서 받아보면 얘는 뭐 undefined 뜨거나 하여튼 알원이 제대로 된 값이 없을 경우가 많죠. 여기서 콘솔 찍어보면. 자, 이러면은 안 되더라. 그러면은 에프투를 뭘로 만들면 되죠? 속에서? yield처럼 만들면 되겠네. 그죠? 그럼 내가 뭐 하면 돼요? 에프투 점 next라고 부르면 되겠네. 맞나요? 근데 에프투를 yield로 잘라니까 이게 번거롭다 이거죠. 별표도 달아야 되고. 그죠? 그래서 Promise 객체는 아까 말씀드린 Promise 객체는 Promise 클래스는 then도 있지만 Promise 객체는 async await를 지원합니다. 자, 그래서 next를 부르는 게 아니고 요 앞에다가 뭘 써준다?
대신 에프투가 반드시 promise 객체여야 되죠. 얘 promise 객체니까 then을 불렀으니까. Promise 객체 맞죠? 그러면 await 이렇게 씁니다. 대신에 요걸 싸고 있는 게 아까 에프원이다. 그죠? Function 에프원이었죠? 에프원 이렇게 돼 있었죠. 그럼 에프원은 별표를 박아줘야 되겠네. 그래야지만이 잠깐 기다려가 되니까. 그럼 await 기다려잖아요, 말 그대로. 그럼 기다리게 하려면 이 함수는 Generator 함수가 돼야 되죠. 근데 원래는 yield가 들어가야, 별표가 들어가면 yield가 들어가는데 별표 대신에 뭘 쓴다? Async라고 쓴다고. 이렇게. 그럼 똑같죠, 구조는. 그죠? 속에서 똑같이 돼 있겠죠. 그럼 async라고 붙어 있는 함수, 이렇게 async라고 붙어 있는 async 뭐 이런 arrow function 써도 되고, 그죠? 이 async라고 할 때 붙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에프투가 끝날 때까지 알원이 값을 안 받고 기다려요. 기다리다가 에프투가 끝나면 그제서야 받아요. 자, 밑에, 밑에 뭐 const 알투는 알원 더하기 뭐 백이다. 이렇게 했어요. 얘 만약 await가, await이 아니라 그러면 얘한테 그냥 얘 알아서 처리하라 그러고 promise니까 알아서 처리하겠죠. 막 처리하고 있는데 알투는 알원 더하기 백이야. 얘는 뭐 undefined 떴거나 null이 떴거나 하여튼 이 제대로 된 계산이 안 되겠죠. 하지만 await 딱 붙는 순간 얘가 결과가 딱 와야지 다음 걸 실행합니다. 똑같죠. Next를 불러야 실행하는 것처럼. 그래서 이 알투에는 제대로 된 값이 나오는 거예요. 자, 훨씬 쉬워졌죠. 엄청 쉽습니다. 엄청 쉬워졌어요. 근데 이제 단점은 이 async라는 걸 항상 불러야 된다는 게 단점이죠. 자, async가 나오게 된 배경은 yield로 코딩해도 돼요. 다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얘의 이 Generator 함수의 가장 취약한 부분은 arrow function을 못 써요. 별표 붙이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그 다음 뭐 하죠? 뭐 function 아까 F죠. new F 이 생성자 함수도 못 해요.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객체로 만들 수가 있는데 이것도 안 돼. 이 두 개가 안 돼. 그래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Async await로. 대신에 async await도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하죠. 오늘 수업에서. 항상 그 아까 settled, all settled 했잖아요. 이 settle이라는 말은 뭐냐면 서버에 갔다가 왔어요. 이런 뜻입니다. Suspense는 아직 가고 있는데 자꾸 부르지 마. 가고 있어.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suspense 상태면은 아까 같이 OR mapping 되는 그런 거면은 이렇게 proxy 이렇게 뜹니다. Proxy라는 거는 받아서 이렇게 전달해 주는 통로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받아가지고 누구한테 넘겼어. 근데 아직 안 끝났네. 얘가 끝나기 전까지 무슨 상태예요? Proxy 상태죠. 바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승철님 거쳐서 차, 찬우님한테 갔어요. 그러면 내가 내가 받고 싶은 건 찬우님이잖아. 찬우님이 나한테 와야 되는데 결과를 찍어 보니까 어 proxy가 돼 있어. 승철님이 나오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아직 안 온 거죠. 이해되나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럼 이건 suspense 상태죠. settle 상태라는 건 뭐냐? 이미 갔다가 이제 찬우님이 온 거야. 그래서 내가 이 에프투에 지금 R, 알원에 알원을 찍어봤을 때 내가 지금 알원이 무슨 상태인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얘가 지금 어디, 에프투가 어디까지 실행됐는지. 그리고 async라는 말은 반드시 있어야 await를 쓸 수가 있다. 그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return, 만약 이거를 알원을 내가 return 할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써가지고 이거 왜 안 돼요? 하는 사람들 많죠. 질문하지 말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return 알원. 이건 에러 안 납니다. 잘 돼요. 근데 이 두 줄을 우리가 줄이고 싶잖아. 자꾸 이 코드 보다 보니까 어, 이 두 줄 한 줄로 쓰면 되겠네. 어떻게 쓰죠? return await 에프투 하면 한 줄로 끝나네. 이게 뭐예요? return 대신에 arrow function 가도 되는 거죠. 우리가 여기서 앞에서 부를게. 그죠? callback으로 쓰든 뭐 어떻게 쓰든. 이렇게 쓰면 이게 안 됩니다. 이게 왜 그렇죠? 지금 async await, 제가 아까 초반에 비동기 할 때, 우리 비동기 시간에 그 실행 context 스택, 그러니까 call stack이 있었고 task queue가 있었죠. 그러면서 이렇게 자꾸 비교한다 그랬잖아. 그러면은 task queu고 promise 객체는 micro task queue에 들어간다 그랬죠. 여기 들어가야 돼. 왜 들어가야 되는지 느낌 오죠. 이래가지고 R, R, 알원에 담는 순간 어디로 가요? Task queue에 들어가죠. 근데 여기서 바로 return 해버리면 어떻게 돼? 들어갈 새 없이 바로 줘야 되잖아. 팝 해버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못 들어간다 이거지. 그래서 이, 이, 이 구문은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이게 왜 에러가 나는지를 여러분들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코드가 많습니다. 실무에서는. 저번에 제가 뭐 함수형 언어 말, 말씀드렸지만 에프원 해서 뭐 x 이런 함수도 있었잖아요. 얘가 함수를 return하고 뭐 처리를 한 다음에 함수를 return하고 그 함수에 x 가지고 한다. 이게 중국집, 여긴 주문, 그죠? 요 세 개는 에프원이 될 수도 있고 에프투가 될 수도 있고, 여기다 중국집 하면은 중국집이 세 개가 되는 거고, 뭐 파스타집 하면은 파스타집의 세 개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에프원에 또 많이 쓰는 패턴이 여기다 중국집 한 다음에 X 이렇게 써도 되죠. 같은 말이죠. 이렇게 쓰는데 여기서 내가 비동기를 쓰고 싶어. 데이터베이스 아까 가- 갔다 오는 거 con query 이거 해- 해- 하면 어떻게 된다? 결과가 이알알과 또 이거 또 hell로 들어간다. 그죠? call stack hell로 들어간다. 그래서 callback hell로 들어가니까 이것도 이렇게 쓰지 말고 await 쓰고 싶은 거야. 얘도 Promise 객체로 만들어 놨으니까. 요즘은 그래서 다 라이브러리가 뭘로 만들어지지? Promise로 만들어, 안 만들어지면 사용자들, 개발자들이 안 쓰겠죠. 그래서 이거 await 쓰면 되잖아. 그죠? Await 써서 이 결과를 알이티로 받고, RET 가지고 또 하나 부를 수 있죠. const, 아까 이게 학, 학생이다. 학생. 그 다음에 과목. 과목도 await 해서 con query 과목 이렇게 하면 되죠. 이 query가, 이 코드가 훨씬 쉽잖아. 이렇게 하려면 뭐가 돼야 돼요? 여기 앞에. Async를 써야 돼요. 그럼 어디 써야 돼? 원래 괄호가 있는 건데 생략한 거죠. 그럼 여기 async 쓰면 돼요. 이제 회사를 딱 들어갔더니 함수가 딱 있어요. 뭐 function f라는 함수가 있는데 소스가 떡이야. 아, 나 refactoring 좀 하고 싶은데. 여기 떡이라는 말은 아까 callback hell로 짜져 있는 거죠. 뭐 이천십오 년도에 짜졌대. 그러니까 이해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때 당시 callback으로 많이 짰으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이천십오 년도는 좀 그렇고 이천십삼 년 이렇게 됐다지. 그럼 요거는 이제 내가 바꾸고 싶은 거죠. 바꾸면 어떻게 돼? callback hell을 없애려면 async를 달아야 되는데 async를 달면 딴 쪽에서 뭐 문제가 일으킬 수 있겠다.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그럴 때 어- 그래서 async를 못 달게 해요. 그럼 async를 못 달면 어떻게 돼? 여기서 바로 즉시 실행 함수를 실- 만들면 돼요. Function, async, function, 익명 함수로 만들어요. 만들고 뭐 하면 돼? 바로 실행해 버리면 되죠. 이렇게 refactoring 하면 되겠죠. 여기 코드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아까 con이라고 합시다. con query SQL ERR 뭐 이렇게 쭉 돼 있어요. 근데 여기다 async를 못 다는 상황이 있잖아. 달지 말래. 그러면은 요, 요 코드를, 요 callback hell인데 요걸 어떻게 하면 돼요? Function으로 아예 빼버리는 거예요. 즉시 실행 함수로. Function. 그죠? 앞에는 뭐 붙인다? Async 붙이고. 그럼 이 부분은 callback을 쓰지 말고 await 붙이면 되죠. 그런 다음에 바로 실행해 버리면 되죠. 이렇게 실행해도 되고 보기 좋으라고 이렇게 싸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괄호는 안 쳐도 되죠. 저번에 찬우님 질문한 거. 괄호를 씌우도 안 씌워도 어차피 함수니까. 그래서 즉시 실행 함수로 실행하면 됩니다.
자, 아까 실행 context에서 뭐 에프원, 에프투 이렇게 불러가잖아요. 근데 에프원이 에프투를 불렀어. 그럼 에프투가 에프쓰리를 불렀어. 그럼 얘들은 아직 못 끝내고 팝이 안 되고 계속 남아있죠. 얘가 끝나야지 이 결과 가지고 내가 에프투 한 다음에 팝이 될 거니까. 근데 에프삼에서 에러가 딱 났어요. 그럼 throw 하겠죠. 아까 try 요 코드가 막 있는데 여기서 뭔가 throw exception이 발생했어. 에러가. 그럼 catch 여기 잡히잖아요. Catch 잡았는데 여기서 또 throw 해가지고 Err, 이게 원칙이라고 했잖아. 왜? 지금 이 함수를 여기 이 코드를 갖고 있는 이 함수를 부른 바깥쪽에서도 이 에러를 알아야 되잖아요. 여기서 그냥 씹어버렸어. 그런 코드 정말 안 좋은 코드죠. 에러가 났는지도 모르면 안 되잖아. 요거 console 점 log를 안, throw도 안 하고 console 점 log도 안 찍고 아무것도 안 했어. 이런 코드들 되게 많죠. 그럼 밖에서 여기 에러 나도 몰라. 얘를 부른 쪽에서. 그래서 ESLint 같은 경우는 알려줘요. 야, 이거 너 뭐라도 써 라고. Problems에 딱 뜨죠. Warning으로. 자, 어쨌든 이렇게 throw를 항상 해줘야 된다. 그래서 throw는 얘 throw 하면 어디로 날아갈까? 이게 궁금하잖아요. 물론 날 부른 쪽으로 이렇게 날아가겠죠. 내 상위를 찾아 찾아가는 거. 실행 context에서. Outer lexical environment record였나요? 이게 reference, 아, reference. 야, 이건 뭐 죽어도 안 외워지는구나. 어쨌든. <laughs> 자, 요 길 따라갑니다. 요 길 따라. 여러분들 에러랑 Exception 둘 다 들어봤나요? 에러가 있고 Exception이 있죠. 이 두 개가 있습니다. Exception이라고 한 거는 말 그대로 예외예요. 예외. 그래서 runtime 중에 이제 발생되는 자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자바는 컴파일러면서 인터프리터예요. 실행되는 동안에 뭔 짓거리를 또 해요. 그래서 자바 같은 경우는 Exception이라는 객체를 따로 갖고 있죠. 그래서 에러도 있고 Exception도 있습니다. 그래서 Exception에는 뭐 runtime exception이 있고요. 대부분 runtime이겠죠. 실행 동안에 나는 거고. Null point exception 같은 것도 있고, undefined, 우리 undefined에는 null을 줄 수 없습니다. 이런 거. 그래서 Exception이 나면은 프로세스를 죽이진 않아요. 웬만해서는. 근데 에러가 나면 뭐라고? 현재 실행되고 있는 프로세스가 죽어버려요. 그럼 그 속에 있는 thread들도 다 죽겠죠. 그래서 그냥 딱 멈춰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node를, node를 실행하면 node 뭐 index 점 제이에스 이렇게 실행했어요. 여기, 여기는 Express로 계속 떠 있는 놈이에요, 서버. 근데 에러가 하나 딱 발, 발생되면 어떻게 돼요? 이 프로세스 떨어져 버리죠. 서버가 죽어요. 그러면 사용자가 뭐 하나도 못 들어오죠. 그 순간. 엔진엑스까지는 갔지만 node가 실행 안 떠 있으니까. 그러니까 팔십에서 뭐 팔공팔공으로 가야 되는데 팔공팔공 포트가 죽어버린 거예요. 하고 똑같죠.
그래서 이 에러는 정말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전에 많이 썼던 게 forever라는 걸 많이 썼어요. forever 해가지고 index 점 제이에스 하면 죽잖아요. 그럼 다시 지가 다시 실행해. 다시 띄워. 그 다음 또 많이 쓰는 게 nodemon이 있죠. Nodemon. 우리가 클라이언트에서 코딩할 때도 옛날에 nodemon 썼어요. 지금 브이에스 Code에 뭐 plugin들이 많아서 바로바로 실행되지만 피엠투로 이제 쓴다. 이렇게 history가 생긴 겁니다. 왜? 혹시, 왜냐면 runtime 중은 알 수가 없잖아. 우리가 아무리 TypeScript로 코딩을 하더라도 실행 중에 나는 에러까지 다 알 수는 없어요. 왜냐면 사용자가 숫자만 입력하기를 기대했는데 문자를 딱 입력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면은 내가 코딩을 제대로 하려고 그러면은 얘가 number 타입인지 체크를 해야겠죠. number 이렇게 싸가지고 뭐 얘가 None인지를 체크해 해봐야 되겠지. 뭐 어쨌든 뭐 이런 처리까지 다 해야 되는데 이런 걸 빠뜨린다고. 사람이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runtime exception이 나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얘, 얘들은 그냥 다시 프로세스가 다시 시작되고 피엠투는 이제 훨씬 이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네가 요, 요 표시가 하나 있어요. 그럼 <laughs> 재시작을 몇 번 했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게 많이 나와. 한 일주일밖에 안 지났는데 이게 막 이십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에러 있는 거죠. 그럼 빨리 로그를, 로그를 뒤져봐야 됩니다. 로그를 뒤져가지고 어디서 에러가 나는지 찾아야 돼요. 그래서 에러는 프로세스를 죽이는 에러고 Exception은 이제 경고를 주는 에러입니다. Exception으로도 죽을 수 있어요. Exception이 에러를 야기, 야기하겠죠. 예외가. 근데 JavaScript는 이렇지 않고 그냥 다 에러 객체만 있습니다. 그래서 에러가 있고 Syntax Error, Syntax error는 뭐 볼 일 없죠. 이 syntax error는 왜 나는 거죠? 어, 코딩할 때 알려주면 되지. 지금은 이제 VS 이에스린트가 알려주는데 이에스린트는 JavaScript가 아니고 우린 helper잖아요. 우리를 도와주는. 아까 함수 F, function F 얘 부르기 전까지 뭐 안 한다고? 평가 안 한다고. Syntax error는 언제 나죠? 코드를 평가하는 타이밍 나거든요. 얘를 안 부르잖아. 영원히 여기 있는 에러는 안 나와요. 근데 말도 안 되게 이런 거 있죠. 이렇게만 써놨다. 뭐 이, 이런 것들은 나오겠죠. 어쨌든 이런 것도 불러야 나옵니다. 그래서 syntax error라는 게 존재하고 reference error는 참조할 수 없는 거 참조했을 때. 그래서 뭐 우리 private, 그러니까 상위, 그래서 closure 같은 거 잘 써야 되는 거고 type error, type error는 덧셈 연산을 한다. 문자와 숫자를. 그럴 때 타입이 안 맞을 때 range error, URI error, eval error 이런 거 있습니다. 그리고 에러 모듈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드시 catch해서 console 점 Error 찍, 찍고 그냥 끝내지 말고 throw 해줘라. 내가 전역, 전역 지금 전역이야. 이 바깥쪽이 제일 바깥쪽이에요. 그러면 사실은 에러 찍고 끝나면 되죠. 근데 지금 얘 상태나 얘 상태일 때는 반드시 throw를 해줘라. 잊지 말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네, 고생했어요.